괴로울 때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몸과 마음이 괴로울 때 누구를 찾아가십니까? 퇴근해서 집에 돌아오니까 막내딸이 쪼르르 제게 달려와서 외칩니다. 아빠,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뭔가 억울하다는 거죠. 어떨 땐 친구에게 황당한 일을 당해서, 어떨 땐 언니와 다투고는 억울해서, 또 어떨 땐 엄마의 결정, 결정이 불합리하다고 아빠에게 달려와 호소합니다. 가끔은 얼마나 억울한지 엉엉 울 때도 있습니다. 선, 선즉필승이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예, 먼저 눈물을 흘리면 반드시 이긴다. 예, 요즘 젊은 사람들이 쓰는 사자성어입니다. 선즉필승. 아이가 아빠에게 와서 엄마에게 와서 눈물 확 흘리면서 그렇게 호소를 하면 그 어떤 부모가 마음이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다 들어주고 싶지요. 오늘 본문에서도 다윗왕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탄식합니다. 일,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괴로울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 탄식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께 탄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할 때 다윗왕은 아마도 사울왕에게 쫓기고 있는 와중에 질병까지 겹쳐서 큰 고통을 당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얼마나 심적으로 육적으로 고통이 극심한지 겨우 이 계절, 두 계절을 그렇게 하나님께 아뢰면서도 어느 때까지니까 라고 하는 이 호소와 탄식을 무려 네 번이나 연거푸 반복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괴롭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까 제 막내딸은 왜 자기 억울함을 여러 사람도 많은데 하필 아빠한테 와가지고 호소했을까요? 지금 오늘 시편 십삼 편의 다윗왕은 왜 자신의 이 탄식과 고통과 아픔을 왜 하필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것일까요?
누가복음 십팔 장에는 악한 재판장과 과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악한 재판관에게 한 과부가 자주 가서 원한을 풀어달라고 호소합니다. 이 악한 재판관은 하나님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악한 사람이었지만 이 과부의 끈질김 때문에 귀찮아서라도 들어주겠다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이 과부는 왜 이 악한 재판관에게 계속 호소했냐는 것입니다. 과부는 이 재판관이 하나님도 사람도 무시하는 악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던 것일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이 과부는 끝까지 이 악한 재판관에게 찾아가서 그렇게 호소하였던 것일까요? 그것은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이 어찌됐든 간에 이 악한 재판관 이 한 사람밖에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악한 재판관에게 계속 갔던 거예요. 눈을 들어 산을 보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의 도움이 대체 어디서 옵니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의 도움이 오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창조주께서 내 아버지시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악한 재판장이라 할지라도 귀찮아서라도 들어준다고 한다면 하물며 독생하신 아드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찌 우리의 간구와 기도와 호소와 탄식을 들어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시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고통도 아픔도 탄식도 올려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괴로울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 번째로 고쳐주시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따라할까요? 고쳐주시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기를 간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이가 엄마 아빠에게 아픈 것을, 억울한 것을 가지고 와서 울었다면 계속 울고만 있을 것이 아니고 그 억울한 것을, 그 아픈 것을, 그 괴로운 것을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입을 열어 말로 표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고쳐달라고, 해결해달라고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다윗 왕도 먼저 하나님께 자신의 괴로움을 아뢰며 탄식한 후에 이제 고쳐주시길 간구하고 있습니다. 삼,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다윗 왕은 하나님께 응답을 간구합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다윗 왕은 비록 고통 속에서 탄식하고 있었지만 우리 하나님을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다른 분의 하나님이 아니고 누구의 하나님? 내 하나님이여 라고 하면서 매우 친밀하게 개인적으로 그렇게 가깝게 하나님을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처럼 의인을 보호하겠다고 하신 언약에 신실할 것을 요청하는 그 하나님에 대한 호칭이 어떻다고요? 내 하나님이요. 다른 분의 하나님이 아니고, 저 목사님의 하나님도 아니고, 저 장로님의, 집사님의, 권사님의 하나님이 아니고 내 하나님이요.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에게 약속하시며 나에게 응답하시는 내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에 대한 깊은 간절함을 가지고 그렇게 나아가다는 것입니다. 일 절과 반대로 다윗 왕은 자신을 생각하시고 응답하시길 간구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고통이 얼마나 극심한지 잘 헤아려서 거기서 건져달라고 하나님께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모든 문제의 출발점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결국 응답하셔서 우리 백성의 억울함과 고통을 푸시고 의를 이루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 다윗 왕은 자신의 탄속, 탄식 소리에 응답하셔서 자신의 고통에서 회복시켜달라고 간구합니다. 나의 눈을 밝히소서. 여기서 눈은 우리의 온 몸을 대표하는 기관으로 종종 성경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눈은 온몸이다, 몸이다. 그래서 눈이 밝으면 온몸이 밝다라고 표현하신 것 기억나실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눈을 밝히소서라고 하는 말은 내 영과 몸과 마음과 이 온 몸을 주님 깨끗하게 고쳐달라고 하는 그런 간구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회복시키셔서 사망의 잠을 자지 않도록 해달라고, 죽음의 질병이나 죽을 만큼 힘든 상황에서 회복시켜달라고 절박하게 하나님께 요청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사 절에서는 마음의 아픔을 고쳐달라고 또 간구하고 있습니다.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마음의 아픔과 괴로움이 얼마나 큰 고통인가. 육신이 멀쩡하다 하더라도 사는 것은 뭐 다른 데에 뭐 밀리는 것도 없고 부족한 것이 없다 할지라도 마음의 고통, 사람들이 나를 손가락질하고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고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는 헛소문을 퍼뜨리는 그러한 일들을 경험을 하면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뼈를 썩게 한다. 얼마나 그 마음의 고통이 괴로운지 뼈가 썩을 정도로 그렇게 고통스럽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왕의 원수들은 다윗왕을 치면서 그것을 자랑하였습니다. 그들은 악한 자신들이 다윗왕을 이겼다며 기뻐하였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말을 듣고 보고 있는 것 자체가 이 다윗왕은 너무 마음이 괴로웠던 것입니다. 다윗왕은 이런 원수들의 헛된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불의하며 부조리하여 억울하게 당하고 있는 이 모든 문제들이 고쳐지기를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풀어달라고 간구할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띄워주세요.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입니다. 저를 따라서, 아, 예, 나왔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고쳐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혼을 만족해 하며 우리의 뼈를 견고케 하시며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가정을 물된 동산같이 만들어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괴로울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지막으로 확신하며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확신하며 찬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도, 뭔가 마음이 아픈데도 불구하고 자녀가 엄마 아빠 앞에서 주저하면서 쭈뼛쭈뼛 입을 열어서 말 한마디도 못한다면 어떨까요? 학교 폭력으로 집단 왕따로 너무나 괴로워하던 학생이 부모님께 말 한마디 못하고 그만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말았다는 뉴스를 우리는 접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 부모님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이놈아, 왜 힘들다고 말을 하지 않았니? 왜 그렇게 아픈데 왜 말을 하지 않았니? 그 부모님은 얼마나 가슴이 답답하고 원통했을까? 그 아이가 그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할 때까지 엄마와 아빠한테조차도 말 한마디를 갖다가 도와달라고, 아프다고 괴롭다고 한마디도 하지도 못하고 혼자서 그 긴긴 밤을 그렇게 혼자서 그렇게 고통스럽게 눈물로 지새웠던 그 아이를 생각해보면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고 원통하겠어요. 그러다가도 아, 이놈이 왜 엄마한테 말을 안 했을까? 왜 나한테 말을 안 했을까? 그렇게 엄마 아빠가 그런 생각에까지 도달하게 되어지면 이젠 이 답답함이 넘어서서 그 아이에 대한 분노가, 왜 나를 아빠를 엄마를 믿지 못해서 그 말 한마디를 못했니? 화가 났을까요? 그렇습니다. 부모된 우리는 이런 일을 당한다면 정말 속상할 거예요. 자녀가 괴로움을, 고통을 말하지 않았을 때에 답답하고 때로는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 그러신 줄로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자녀된 우리가 그렇게 괴롭고 어렵고 힘들고 죽을 것 같은데 하나님 앞에 말 한마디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괴롭다고 아프다고 힘들다고 문제 해결해 달라고 말 한마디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모습을 볼 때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떨 것 같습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아버지께서는 우리들에게 누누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들 그러지 마라. 내가 네가 기도할 때마다 가까이 한다. 너의 그 눈물을 나는 눈물병에 담아둔다. 너는 나에게 얘기해라. 내가 너를 기도를 기다리고 있다. 듣고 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그래서 다윗 왕은 내게 응답하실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확신하기에 고통 중에서도 도리어 찬송하기로 결단합니다. 오 절에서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괴로울 때에, 의심이 들 때에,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에 도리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시라는 사실을 믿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믿었다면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시편 오십칠 편 육 절에서 칠 절에서 다윗 왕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으면서 이 다윗 왕의 선언이 우리의 선언, 우리의 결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셀라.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아멘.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확정되었으니 저는 하나님께로 찬송하기로 제 마음을 확정하였나이다. 이 고백이 다윗 왕의 고백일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신다고 확신하시고 고난 가운데서 도리어 찬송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십삼 편을 통해서 시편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찬송시 혹은 탄식시에 대해서 그렇게 보는데, 그 중에서 탄식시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시편 십삼 편, 우리가 묵상했던 이 짧은 본문은 탄식시의 가장 대표가 되는 시이거든요. 그래서 자기의 아픔, 자기의 여러 가지 고난, 그것을 하나님 앞에 처음에 아뢰고, 그리고 또 그 하나님 앞에서 호소한 다음에는, 탄식한 다음에는 이제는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고쳐주시기를 간구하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고 찬양하는 것으로 마무리되는 것이 모든 탄식시들의 주요 골자가 됩니다. 시편 십삼 편은 아주 그것을 가장 대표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시편의 이 탄식시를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까? 무엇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까?
고난당할 때, 어려움 당할 때, 괴로울 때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이렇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그런 아픔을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말고 하나님 앞에서 탄식하라는 것입니다. 속에 있는 그 모든 아픔들을 토해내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고쳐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들어서 응답해 주실 것이기에 이제는 믿음으로 그 가운데서 인생의 고통과 아픔 가운데 한숨 가운데서 그렇게 쓰러져 자빠져 있지 말고 도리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으로 살아가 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라고 괴로울 때 우리들에게 주시는 시가 바로 이 탄식시, 이 시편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왕과 같이 확신을 가집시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가 되신다는 확신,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확신, 그래서 확신하며 찬송하리라고 선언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